현재 넷플릭스는 한국 K-콘텐츠로 세계적인 성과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난 8월 정해인, 구교환, 김성균 등이 출연한 DP를 시작으로 9월에는 이정재, 박해수, 정호연 등이 출연한 오징어 게임이 그야말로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지난 15일 한소희, 박희순, 안보현 등이 주연을 맡은 마이 네임이 사흘 만에 인기 순위 상위권에 올랐는데요. 18일 기준 마이 네임은 전 세계 넷플릭스 TV쇼 부문 탑 4위까지 오르면서 오리지널 시리즈물 흥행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마이 네임은 무려 83개국에서 TV 프로그램 부문 톱10 안에 들었으며 아시아권에서는 대부분 상위권에 올랐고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서구권 국가들에서도 톱10 안에 이름을 올렸으며 미국에서는 5에서 6위를 오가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열풍 중인 오징어 게임이 여전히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으로 인해 한국 문화와 한국 드라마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연스레 후속작인 마이 네임으로 이어진 분위기입니다. 이에 전 세계인들의 다음 관심사는 마이 네임 이후 공개될 넷플릭스 오리지널 K-드라마 라인업인데요. 넷플릭스가 발표한 라인업에 따르면 다음 공개될 작품은 11월 19일에 공개되는 지옥입니다. 최규석 작가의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지옥은 서울 한복판에 예고 없이 지옥의 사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이 지옥행 선고를 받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 인간의 나약함과 두려움을 들춰내며 그 혼란 속에서 부흥한 종교단체 새진리회와 사건의 실체를 밝히려는 이들이 얽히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본 적 없는 모습으로 형상화된 지옥의 사자가 과연 어디에서 온 존재이며 그들이 행하는 지옥행 시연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지 지옥이 던지는 이야기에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옥은 부산행, 반도, 방법제차의 등을 연출한 연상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으며 유아인, 박정민, 김현주, 원진아, 양익준 등 출연진도 탄탄해 많은 관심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옥은 공개 전부터 부산국제영화제 등 국내외 유수 영화제에 초청되며 뜨거운 관심을 이어가고 있는데 지옥의 최초 상영을 본 관객들은 독창적이다, 모든 에피소드가 좋았다 등의 호평을 전했습니다. 지금껏 본 적 없는 새롭고 강렬한 이야기의 탄생을 예고한 지옥은 오는 11월 19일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 공개됩니다. 두 번째로 오는 12월 공개를 앞둔 고요의 바다입니다. 고요의 바다는 필수 자원 고갈로 황폐해진 2075년 지구를 배경으로 달에 버려진 연구기지의 의문의 샘플을 회수하러 가는 정예대원들의 이야기를 그리는 작품인데요. 한국 드라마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SF물로 앞서 우주 SF 스릴러의 작품 승리호가 나왔던 만큼 고요의 바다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배두나, 공유, 이준 등 톱스타 출연진도 눈에 띄지만 더 눈길을 끄는 대목은 정우성이 배우가 아닌 제작자로 참여했다는 점인데요. 절친 이정재가 오징어 게임을 통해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제작자 정우성도 K-드라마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고요의 바다는 배경이 무중력 공간인 상황이라 많은 시청자들은 드라마가 어떤 분위기로 펼쳐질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2022년 1월 공개 예정인 지금 우리 학교는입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은 학교를 배경으로 한 좀비물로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한 고등학교에서 고립된 학생들과 그들을 구하려 하는 사람들이 극한의 상황을 겪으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네이버 웹툰이 원작이며 2009년에 연재를 시작하여 2011년 총 138호 완결되었는데요. 수요일에 연재되었던 웹툰으로 수요일만 되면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지금 우리 학교는이 올라갈 정도로 인기가 많았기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윤찬영, 박지후, 조이현 등 연기 잘하는 신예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며 오징어 게임으로 스타덤에 오른 이유미도 출연해 인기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넷플릭스는 이 작품들 외에도 하정우, 황정민, 유연석 주연 드라마 수리남, 김혜수, 김무열 주연 소년심판 등 시청자들을 만족시킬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현재 한국 드라마가 오징어 게임, 마이네임 등의 폭발적인 인기 덕분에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뜨거운 기대를 받고 있는 만큼 이후 나올 넷플릭스 오리지널 작품들이 그 저력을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